안녕하세요. 이태훈 선생님입니다. 이번 문항은요, 2016년도 6월 평가원 모의고사 해설 강의고요. 자취 문제예요. 여러분들 자취 문제 그러면 되게 어려워 하잖아요. 하지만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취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점의 자취라고 하는 것은 그 점의 x좌표값과 y좌표값의 관계식이라는 거예요. 관계식, 그렇죠. 등식이라는 겁니다. x, y가 들어가 있는 등식. 근데 그 점에 대한 얘기예요. 그 점의 x좌표값과 y좌표값의 관계식. 그거만 기억하세요. 뭐라고요? x좌표값과 y좌표값의 관계식이다. 오케이? 물론 자취가 어려워지는 이유는요, 이 관계식이란 말 때문이 아니라 도형의 성질이 사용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선생님이 조금 조금씩 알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할 테니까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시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준비되셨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문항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자, 문제를 보시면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 위에 세 점, 는 마이너스 는 3, 마이너스 A는 A, B래요. 자, 이 세 점을 꼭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가 있는데 ACB. 자, 얘기하는 거죠. 자, 이 AC 도형 보세요. 이등분선이 원점을 지난다. 원점을 지나게끔. 오케이? 자, 그런 C가 있는데 그 A 사이의 거리. C가 하나가 아닌가 봐요. 여러 개인가 봐요. 그러니까 최대 최소란 말이야. 하나만 있어요. 우선은 문제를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이해를 했다면, 이러한 조건을 만족하는 어떤 조건? 삼각형 ABC의 각 C에서 이등분선이 원점을 지나갑니다. 표시를 좀 해놓을까요? 각 A의 이등분선이 원점을 지나갑니다. 이게 바로 이 문제 조건이에요. 점 C가 만족해 조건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 점 C들을 다 찾아봐라. 즉, 점 C가 이러한 조건을 만족하는 자취를 구해봐라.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취. 자, 그런 자취를 찾기 위해서 지금 선생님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취라고 하는 것은 그 점의 x좌표값과 y좌표의 관계식이라는 겁니다. 오케이? 시작해볼게요. 자, 지금 낯이 익은 얘기가 나와요. 이 이등분선이 15라는 거예요. 우리가 각이 이등분이 되면요, 보세요. OA와 OB의 길이가 AC와 CB의 길이가 똑같아요. 즉, 각의 이등분선에 대한 성질 다시 한번 갈까요? 그런 식으로 좀 뭐를 좀 해주셨습니다. 자, 어떤 한 꼭지각의 이등분선이 쭉 뻗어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B, 여기까지가 C, 여기까지가 길이가 C라고 하면 A 대 B라고 하는 것은 네, 각의 이등분선에서 또 언제 배울게요? 작년에 여러분들이 닮은 꼴 배울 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고등학교 때 정말 자주 사용하는 성질 중에 하나입니다. 네? 자, 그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죠. 우리가 O의 길이를 재볼 거예요. 점과 점 사이의 거리죠. 원점에서 까지 거리. 얼마입니까? 계산 루트가. OB의 길이는 어떻게 되나요? 자, 뭐 0,3, 마이너스 6까지 거리. 루트 45죠? 얼마? 그러면, 자, 여기다 써볼게요. 아, 얘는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선분 AC에, 선분 AC에 선분 가 되면 뭐에 의해서 이게 이등분선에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조금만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AC 제곱, C의 제곱, B의 제곱, 3의 제곱이죠. 맞죠? 4대 9라는 사실. 자, 우리는 점 C의 자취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시 아까 A, B라고 WC라고 했죠? 이렇게 쓸 거예요. 네, 난 점 C의 자취를 구하기 싶어서 점 C를 X, Y라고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이 X, Y라는 점의 관계식을 찾을 거예요. 어떤 관계식? X좌표값과 Y. 그게 X, Y죠. X좌표값과 Y좌표값의 관계식을 찾고 싶은 거예요. 점 C의 자취를 찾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X좌표값, Y좌표값, X, Y죠. 여기선 그거의 관계식을 지금 들어볼 겁니다. 뭐 가지고? 4대 9라는 조건. 시작해볼게요. AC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되겠네요. X 플러스 2에 Y 마이너스 4의 제곱에 C는요, X 3에 플러스 Y의 이게 4대. 오케이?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는 우리 비례시의 성질에서 계산을 해보시면 돼요. 자, 다음 페이지에. 자, 그렇게 되면요. 4배의 x-3의 제곱에 y 플러스 6. 자, 네, 9배의 x 플러스 2의 제곱에 y. 자, 얘를 예쁘게 정리하면요. 그냥 정리했어요. 이런 거 갖고 시간 보냈는데 시간 보내지 아깝죠? X 플러스 6의 제곱에요. 플러스 y 마이너스 10의 전체의 제곱가 180. 얘가 뭘까요? 얘가 바로 점 C의 가 됩니다. 자, 이때 여기 xy 썼던 게 누구였어요? 내가 선생님 뭐 했죠? 점 C를 x, y라고 썼죠? a, b를 안 썼어요. 써도 돼요. 써도 되는데, 뭐 굳이 xy 좌표의 관계식으로 아? XY 쓴 거예요. 얘기를 안 하고. 자, 그러면 이 점 C가 이러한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선 요 원 위에 있으면 돼요. 자, 저 원의 특징이 이렇게 되죠. 중심이요. 이 마이너스 6,12고 반지름이 180. 이러한 원 위에 점 C가 있는 겁니다. 네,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네? 잠깐 전에 했던 내용을 <clears throat> 그림을. 자, 점 A의 좌표를 한번 잘 보세요. 마이너스 2,4예요. 원점하고 마이너스 2,4를 있는 직대방정식이죠. y는 마이너스 2x입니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자, 원점이 원 대비 여기 어딘가에 있죠? 그죠? 그죠? 그러면 쭉 원과 이렇게 쭉 보시면 요 직선도 역시 y는 마이너스, 그러니까 요 어디 있다. 반대쪽에. 오케이? 그래서 자, 이게 6미선이 딱 원점이니까 만 이해가 그래서 각 C의 이등분선이 이런 식으로 그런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C는 여기 위를, 이 원 위를 빙글. 자, 근데 문제에서 질문했던 건 뭐예요? 아, 그런 여러 개의 C들 중에서, 직선 AB와 가장 멀리 있는 건 어디냐라고 했어요. 그러면 직선 AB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점 C가 가장 멀리 있다. 점 C에서부터 거리가 이렇게 되는데 가장 멀리 있는 거리겠죠. 그래서 여기에 C가 있으면 바로 C의 최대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자, 찾았습니다. 찾고자 하는 점. 그래서 직선 AB와 한 직선 여기에 C가 오면 여기가 우리가 원하는 최대치가 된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small m이라고 했습니다. 딱 반지름이죠. 그래서 자, 근데 우리 루트 180 구하는 게 아니고요. 정답은 m제곱을 구하라고 했죠. 그렇죠? 정답 180. 깔끔하죠? 정리하는 거네 좀 있어요. 자, 우리 문제 해보자고요. 사실은 여기보다는 페이지. 자, 전에 풀었던 상황을 자세히 보시면요. 문제의 조건이 여기 있어요. 즉, 우리가 찾고자 하는 점 C의 조건이 바로 얘라는 게 이등 원점. 그러면 나는 그러한 조건을 만족하는 점 C의 자취를 구하고 싶어요. 점 C를 선생님 어떻게 했다? Y라고 잡고 그 XY의 관계식을 통해서 도형의 정리인 각의 이등분 성질을 말하는 겁니다. 물론 이 각의 이등분 성질을 당연히 알고. 오케이? 자, 그래서 그러한 점 X의 XY의 관계식을 정리한 것이 O가 된다. 그 도형의 C를 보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최대거리 찾아낸 것입니다. 자, 좌표를 찾는 것, 그 좌표 자취를 찾는 겁니다. 뭘 하라고요? 네, X좌표값과 Y좌표값의 관계식 찾아내라. 뭘 이용해서? 오케이? 자, 그럼 마무리하죠. 자, 이제 마무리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팍 박아놓자고요. 뭐요? 자취라고 하는 것은 그 점의 X좌표값과 Y좌표값 그것만 기억하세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자취라는 건 뭐? 그 점의 x좌표값과 y좌표값의 그 관계식은 뭐를 찾는다? 성질을 찾는다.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네? 자, 그러면 1번 문항 해설 강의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